깼어.
김찬영 얼굴 좀 봐.
오! 엄마 입 벌렸어.
얘 무서운가 봐.
어, 얘 여기 무서워하더라.
얘 무서운가 봐 여기.
얘 여기 무서워하더라.
아까
찬영아, 이거 뭐야? 물고기야? 이건 무서워하네. 엄마 닮았어. 물은 무서워.
이거 봐봐요.
응?
여기 아까 얘가 입 벌렸어요.
어, 그랬네? 깼나 보다. 그치?
얘, 얘는 모래에 잘 통해가지고 잘 안 보이는 거예요.
어 여기도 있다.
어.
여기도 있다.
여기 보자. 여기 장어도 있어. 장어처럼 생긴 거. 아유, 저 위에를 쳐다보네. 찬영이.
어, 이거 이거
이 위에를 쳐다봐요. 이 위에를 쳐다보네요. 응?
아니요, 위에 쳐다봐봐. 우와, 멋지다.
아이, 재밌다. 아이, 재밌어.
내가 발견한 거에 효과가.
오늘 마트 구경 지대로 했네.